국민의힘 대선 토론회, 정책은 없고 이재명만 있었다. 오늘 토론회는 마치 대한민국의 미래를 논하는 자리가 아니라 이재명 때리기 종합 세트 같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비전은 실종, 적대만 생중계된 겁니다. 국민의힘 일 차 대선 경선 토론회, 대부분의 시간 이재명 후보에 대한 비판과 조롱에 집중, 정책, 비전, 해법 제시는 거의 없거나 흐리. 유권자 입장에선 무엇을 보고 선택해야 하나는 회의감 증가. 왜 중요한가? 유권자의 선택 기준이 무너진다. 정책 없이 상대 비난만 가득한 토론은 유권자에게 누구를 찍어야 할지가 아니라 누구를 안 찍을까만 남긴다. 토론의 본질이 사라졌다. 토론은 싸움이 아니라 설득이다. 그런데 지금은 설득보다 공격이 앞서며 정치 혐오만 남긴다. 보수 진영 전체의 방향을 망친다. 국민의힘은 지금 미래를 보여줘야 할 타이밍인데 계속 이재명에 대한 감정 소비에만 머무르면 대선 구도 주도권을 잃는다. 이재명을 이기고 싶다면 이재명보다 더 나은 미래를 보여줘야 한다. 지금처럼 비판만 하고 대안은 없다면 결국 이재명이 아니라 국민이 떠난다. 유권자는 더 이상 누가 더 잘 때리나가 아니라 누가 더 잘 살게 해주나를 보고 싶어 한다. 국민은 지금 정치쇼가 아니라 실력 게임을 원한다. 대한민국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누가 진짜 준비된 사람인지, 누가 말만 많은 사람인지를 냉정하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론은 끝났지만 국민의 판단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